어제 우리 옆집 김할머니가 저를 보더니 이러는 거예요.
아니, 자네 얼굴이 어쩜 그렇게 환해졌어? 무슨 비싼 크림 발랐나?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대답했죠. 아니라니까요. 약국에서 산 이천 원짜리 바세린이에요. 김할머니가 손사래를 치면서
그 싸구려를 바르고 이렇게 달라진다고? 얼른 비법 좀 알려주게.
하시더라고요. 사실 저도 그냥 바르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의사 선생님께 배워보니 방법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그 이야기 우리끼리 솔직하게 나눠볼게요. 끝까지 들으시면 아, 나도 해봐야겠다 싶으실 겁니다. 김할머니, 농사 지을 때도 잘 보아야 길이 보이잖아요. 어느 밭은 물이 고이고 어느 밭은 바람이 세게 불고 어디에 잡초가 잘 나는지. 피부도 똑같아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할머니, 그냥 늙어서 주름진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 더 심해지고 어디가 더 건조한지 관찰해 보세요.
그래서 거울을 보며 손등을 만져봤더니 겨울철 물일 끝내고 난 뒤에 제일 심해지더라고요. 이게 바로 관찰이지요. 그걸 알게 되니 답이 보였어요. 물 만지면 수분이 빠져나가니까 보호막이 필요하다는 걸 연결해낸 거죠. 잡초가 해마다 같은 데서 나는 게 패턴이듯 제 피부도 같은 자리에 반복해서 거칠어지는 걸 알게 됐어요. 결국 종합해서 생각하니 바세린이 꼭 필요하다는 결론이 나온 겁니다. 늙으면 당연하다는 고정관념을 내려놓으니 희망이 다시 보였어요. 농사도 하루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작년에 가뭄이 어땠는지, 이 밭은 햇볕이 얼마나 드는지, 겉보기 흙뿐 아니라 속에 벌레가 있는지, 씨앗 뿌리면 싹나고 자라는 과정, 우리 집 먹을 만큼과 장에 낼 만큼, 이렇게 여러 갈래로 따져야 농사가 돼요. 피부도 똑같대요. 제가 물었죠. 왜 같은 나이인데 누구는 덜 늙어 보여요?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생활 조건과 습관을 따져야 한다는 겁니다.
겨울엔 난방 바람에 더 메마르고 도시 사는 사람은 먼지에 시달리고 시골 사는 우리는 햇볕에 더 상하죠.
이걸 나눠서 보니 답이 보였어요. 바세린은 다 쓸 수 있지만 겨울엔 보습제를 먼저 바르고 덮어주고 여름엔 햇볕 많이 쬐었을 때 알로에랑 같이 쓰는 게 낫다는 거죠. 별개 같던 게 이어질 때 그게 진짜 지혜라니까요. 밭에 난 풀은 그냥 잡초 같지만 닭이 뜯어먹으면 거름이 되고 밭을 살리죠. 바세린도 혼자 쓰면 한계가 있지만 다른 것과 이어주면 힘이 배가 돼요. 예를 들어 수분 앰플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덮으면 뚜껑처럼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요. 레티놀 같은 크림은 따갑다던데 바세린 덧바르면 자극은 줄고 효과는 살려줘요. 며느리도 이 방법 배우고는 에스엔에스에 올리더라고요. 우리 시어머니 비법이라면서. 이렇게 남들은 따로 보던 걸 이어주는 게 창의적인 연결이래요. 저는 그냥 생활 지혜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웃으시더라고요.
그게 바로 창의성입니다.
라고요. 저도 늘 주름은 늙어서 생기는 거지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그건 잘못 본 겁니다. 관리 안 해서 더 심해진 거예요.
하시더군요. 그래서 생각을 바꿨죠. 얼굴만 보던 걸 손목 무릎까지 같이 보니 문제는 얼굴보다 손이랑 목이더라고요. 남들은 얼굴만 신경 쓰지만 실제 나이 티 나는 건 목주름, 손등이에요. 시각을 돌려서 범위를 넓혀서 위아래를 비교하니 제가 놓친 게 보였어요. 그래서 손에 바세린 팩을 시작했죠. 장갑 끼고 자는 방법인데 한 달 뒤 옆집 할머니가 제 손을 잡고는 아니, 손이 어쩜 이렇게 고와졌어? 하고 감탄하시더라고요. 결국 문제를 다시 정의하는 게 해결의 시작이었어요. 농사도 늘 같은 방법만 하면 안 돼요. 옥수수랑 콩을 같이 심으면 서로 자라듯 새로운 조합이 필요하죠. 바세린도 마찬가지예요.
꿀하고 섞으면 발 뒤꿈치가 부드러워지고 알로에랑 같이 쓰면 햇볕에 탄 피부가 금방 가라앉아요. 크림 위에 살짝 덮어주면 효과가 배가 되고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이게 바로 조합의 힘이래요. 새로움, 실현 가능성, 가치, 이 세 가지가 맞으면 혁신이라고요. 결국 피부 관리도 농사처럼 똑같은 길만 가지 말고 새로운 조합을 시도해야 결실이 있더라고요. 저는 의사 선생님께 들은 걸 그대로 흘려보내지 않았어요. 자꾸 왜, 왜? 하고 물어봤습니다. 왜 바세린만 바르면 별로일까? 왜 섞으면 좋아질까? 이렇게 따지고 또 따지니 이해가 깊어지더군요. 또 옆집 할머니랑 얘기 나누다 보면 서로 다른 팁이 나와요. 이게 협력 효과래요. 질문을 잘하고 반복해서 실험해보고 서로 나누면 지혜가 커지는 거죠. 처음엔 작은 깨달음이었는데 자꾸 되새기니 점점 커지고 이제는 다른 사람한테도 자신 있게 전해줄 수 있게 됐어요. 농사 일 년만 해서는 모르는 게 많잖아요. 해마다 경험이 쌓이고 실패도 하고 반성도 하면서 다음 해엔 더 잘하게 되죠. 바세린도 그렇습니다. 처음엔 너무 많이 발라서 끈적거려 실패했어요. 또 낮에 발랐다가 먼지가 잔뜩 붙은 적도 있고요. 그런데 그런 경험이 쌓이니, 아, 이건 저녁에만 얇게 발라야 되는구나 하고 깨달았죠. 시간 지나면서 배운 것, 경험, 반성이 모여 제 생각이 달라졌어요. 이게 사고가 자라는 길이래요. 늙어도 배움은 끝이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지만 문제라는 게 단순하지 않아요. 농사도 흙, 물, 햇볕, 벌레 여러 가지가 얽혀 있죠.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건조, 주름, 자극, 알레르기, 여드름까지. 한 가지만 해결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의사 선생님이 복잡한 건 쪼개서 봐야 합니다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문제를 나눴어요. 건조함은 바세린으로, 자극은 얇게, 알레르기 위험은 먼저 테스트.
이렇게 나눠서 풀어가니 전체가 훨씬 단순해졌어요. 큰 문제도 잘게 쪼개면 풀 수 있더라고요. 어느 날은 머리 굴리느라 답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앉아 생각을 멈추고 손에 바세린을 발라봤죠. 그런데 문득 떠오르더군요. 아, 얼굴에만 쓰지 말고 목이랑 손에도 같이 발라야지. 이게 직관이래요. 그동안 경험이 쌓이고 믿음이 있으니 갑자기 번쩍하고 답이 나온 거죠. 논리만으론 못 찾던 해답이 마음을 비우니 떠오른 겁니다. 이젠 제 직관도 믿게 됐어요. 나이 들면 감이 무뎌진다고들 하지만 오히려 더 깊어지는 것도 있더군요. 결국 제가 배운 건 단순합니다. 아는 것, 이해한 것, 경험한 것, 그리고 남과 나눈 것. 그게 다 모여 지혜가 되더라고요. 거기에 겸손과 따뜻한 마음이 더해져야 오래 갑니다. 바세린은 값은 싸지만 쓰는 마음은 소중해야 해요. 자기 몸을 귀히 여기는 마음, 남과 나누는 배려. 그게 진짜 통합된 지혜 아닐까요? 김할머니, 오늘 저랑 나눈 이야기 꼭 해보세요. 아마 며칠만 지나도 거울 속에 달라진 얼굴을 보실 거예요. 좋으셨다면 이 영상도 이웃분들께 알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제가 더 많은 생활 지혜 전해드릴 힘이 납니다.